오늘 시간에는 예레미야 그 15번째 시간으로 딸 내 백성이 치료를 받지 못함은 이란 제목을 가지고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8장 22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마다 우리는 예레미야를 읽습니다. 예레미야는 남유다가 망하기 40년 전부터 그렇게 마지막 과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였던 선지자였고, 이 예레미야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어떻게 온 땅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마지막 구절이 바로 12절 말씀이었습니다. 예레미야 8장 12절 말씀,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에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질 자와 함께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그들을 벌할 때에 그들이 거꾸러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죄를 지으면서 가증한 일을 행하면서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에 이 청교도의 신앙의 유산이 미국 땅 가운데 있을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살아가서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세상 것을 즐기지 아니하고 그렇게 살아갔던 것이 미국의 교회였고, 또한 그 사상이 한국의 교회에 전파되었을 때에도 한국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경건하고 거룩한 삶, 정결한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이 세대에는 점점점 세상과 타협하고 세상의 것이 교회에도 들어오고 크리스찬들도 세상의 것을 즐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음악을 즐기고 세상의 문화를 즐기고 세상의 영화를 즐기고 이러면서 세상의 엔터테인먼트에 점점 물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것이 어떻게 신앙생활하는 크리스찬들에게 양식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오히려 그것은 우리를 영적인 생활을 망가뜨리는 그런 것들이 불과합니다. 그런 것들은 우리가 한눈을 팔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하나님 한 분만을 사랑해야 하는데 그런 것들은 우리로 하여금 우상 숭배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을 사랑하고 즐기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양심의 가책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 이후에는 점점점 이 일을 아무렇지도 않게 부끄럽게 행하며 즐기고 있는 크리스천들의 모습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크리스천들의 50년 전 모습과 지금의 모습은 너무나 다릅니다. 요즘은 더욱더 스마트폰 이런 것들로 인해서 더욱더 이 세상의 것들이 들어오고 있고 이것을 크리스천들의 삶 가운데 너무 잠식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부끄러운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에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 더 부끄러워하지 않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우리 안에 살아계시는 성령님의 거룩하시고 정결하신 그것을 배려하지 못한 채 우리 안에 우리 마음 가운데 온갖 부정한 것들로 가득 채우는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질 자와 함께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그들을 벌할 때에 그들이 거꾸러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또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엄정한 심판의 말씀이 이 세대 크리스천들 가운데 현대 교회들 가운데도 임하고 있는 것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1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진멸하리니 포도나무에 포도가 없을 것이며 무화과나무에 무화과가 없을 것이며 그 잎사귀가 마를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준 것이 없어지리라 하셨나니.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그래서 내 힘으로 이 모든 것들을 이룬 것처럼 생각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걷어가실 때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현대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놀란 부흥의 역사로서 은혜를 내려주셨는데 미국 땅에도 대각성 운동과 한국 땅에도 평양 대부흥의 그 은혜를 내려주셨는데 그것이 마치 우리가 잘해서 된 양 교회들이 교만하여져서 이제 한눈을 팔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한눈을 팔게 되어서 우상숭배를 하게 되고 세상에 집착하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가 부어주었던 은혜를 거둬가리니 남는 것이 무엇이냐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 현대 교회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으신 그 은혜를 걷어가시고 나니까 우리는 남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입니다. 포도나무에 포도가 없을 것이며 무화과나무에 무화과가 없을 것이며 그 잎사귀가 마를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준 것이 없어지리라 하셨나니. 그래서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습니다. 열매 맺지 못한 나무 다 찍어버릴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들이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이제 하나님을 떠나고 세상을 의지하고 아무렇지도 않게 부끄럽지도 않게 그렇게 떠난 교회들에게 하나님께서 엄정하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포도나무에 포도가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무화과나무에 무화과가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잎사귀가 다 말라버릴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생명력이 없습니다. 교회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럴 때 교회가 열매를 맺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현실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이 아닙니까? 점점 교회 사이즈는 커지고 사람들은 많이 모이고 으쌰으쌰 엄청난 일을 하는 것 같지만 그들 가운데 생명이 없습니다. 진정한 열매가 맺히지 않습니다. 그들의 삶이 변하지 않습니다. 그들 가운데 구원으로 나오는 자가 몇 명이나 됩니까? 그들 가운데 십자가를 즐겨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를 자가 몇 명이나 되는 것입니까? 이런 변화의 열매가 맺혀지지 아니하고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지 아니하고 구원의 열매가 맺혀지지 않는 것이 지금 현대교회의 현실 아니겠습니까? 이 엄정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들어야 합니다. 이미 하나님의 심판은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은혜를 거둬가시는 그 엄정한 역사가 이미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14절 15절 말씀, 우리가 어찌 가만히 앉았으랴? 모일지어다. 우리가 견고한 성읍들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멸망하자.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멸하시며 우리에게 독한 물을 마시게 하심이니라. 우리가 평강을 바라나 좋은 것이 없으며 고침을 입을 때를 바라나 놀라움뿐이로다. 그들은 그래서 고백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가만히 있을까? 견고한 성읍들로 들어가서, 보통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견고한 성읍들로 들어가서 이 대적들이 다가올 때 거기에서 우리 스스로를 지키자, 보호하자 이렇게 얘기할 것 같은데 이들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가 어찌 가만히 앉았으랴? 모일지어다. 우리가 견고한 성읍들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멸망하자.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멸하시며 견고한 성읍들로 들어가는데 거기서 멸망하자는 것입니다. 원어 성경의 표현에 의하면 거기에서 silent 하자, 조용하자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킹 제임스 버전에는 silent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버전에서는 그것이 이 의미를 담고 있는 건데 그것은 점점점 죽어가는, 점점점 멸망해져가는 그 모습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견고한 성읍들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멸망하자. 멸망하는 것, 거기서 점점 이제는 죽어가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멸망으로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멸하시며 우리를 영어로 다른 성경은 perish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제 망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독한 물을 마시게 하심이니라. 이 독한 물은 원어 성경의 표현에 의하면 그냥 독한 물이 아니라 독물입니다. 다시 말해서 독을 마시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독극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멸하시기로 작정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강을 바라나 좋은 것이 없으며 고침을 입을 때를 바라나 놀라움뿐이로다. 하나님의 심판이 작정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기로 멸하시기로 작정되었을 때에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강을 바라나 좋은 것이 없으며 고침을 입을 때를 바라나 놀라움뿐이리로다. 16절 17절 말씀, 그 말의 부르짖음이 단에서부터 들리고 그 준마들이 우는 소리에 온 땅이 진동하며 그들이 이르러 이 땅과 그 소유와 성읍과 그 중에 주민을 삼켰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술법으로도 제어할 수 없는 뱀과 독사를 너희 가운데 보내리니 그것들이 너희를 물리라 하시도다. 그때 당시에는 군대들을, 특별히 병거들, 이런 소리가, 특별히 그 말의 부르짖음이 들리는 것이 공포였을 것입니다. 말의 부르짖음이 단에서부터 들리고 그 준마들이 우는 소리에 온 땅이 진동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현대로 말하면 어떤 것입니까? 포화 소리가 들리고 탱크가 오고 비행기 소리가 들리고 온 땅이 진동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군대가 옵니다. 전쟁이 옵니다. 망하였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바벨론 군대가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들을 멸망시킬 그 심판의 군대가 오는 것입니다.
내가 술법으로도 제어할 수 없는 뱀과 독사를 너희 가운데 보내리니 그것들이 너희를 물리라 하시도다. 하나님의 심판은 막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술법으로도 이 시대는 술법으로 제어하려고 뱀과 독사들을 보내도 내가 제어하리라 생각하지만 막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무엇을 의지합니까? 현대 과학을, 기술을 의지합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그 무엇으로도 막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인간의 힘으로 제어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 엄청난 심판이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18절 19절 말씀, 18절 이후부터 예레미야가 탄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슬프다 나의 근심이여, 어떻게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 내 마음이 병들었도다. 딸 내 백성의 심이 먼 땅에서 부르짖는 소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 계시지 아니한가? 그의 왕이 그 가운데 계시지 아니한가? 그들이 어찌하여 그 조각한 신상과 이방의 헛된 것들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는고 하시니, 이제 이 상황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사람은 탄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찌하여 이 땅이 이렇게 되었던고, 하나님만을 섬기던 딸 이 백성이 어떻게 이렇게 타락하여졌고 하나님을 진노케 하였으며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였던고 탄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슬프다 나의 근심이여, 어떻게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 내 마음이 병들었도다. 딸 내 백성이 이 백성의 심이 먼 땅에서 부르짖는 소리로다. 마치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 계시지 아니한가? 그의 왕이 그 가운데 계시지 아니한가? 어찌하여 그 조각한 신상과 이방의 헛된 것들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는고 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말씀뿐 아니라 악의 세력들이 너무나 싫어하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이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로 예배드리게 하시고 승리케 하실 줄 믿습니다. 20절 21절 말씀을 읽습니다. 추수할 때가 지나고 여름이 다하였으나 우리는 구원을 얻지 못한다 하는도다. 딸 내 백성이 상하였으므로 나도 상하여 슬퍼하며 놀라움에 잡혔도다. 그래서 추수할 때가 지났는데 이제는 먹을 수 있을까? 그러나 그래도 먹을 것이 없고 구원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딸 내 백성이 상하였으므로 나도 상하여 슬퍼하며 놀라움에 잡혔도다.
그러면서 본문 말씀 22절 말씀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길르앗에는 유향이 있지 아니한가? 그곳에는 의사가 있지 아니한가? 딸 내 백성이 치료를 받지 못함은 어찌 됨인고? 길르앗은 이 요단 동쪽, 그러니까 서쪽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지역이라면 요단강 건너편 그곳에 있는 길르앗입니다. 그곳에는 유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현대말로 말하면 발삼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연고도 만들고 그것으로 치료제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곳에는 의사가 있지 아니한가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딸 내 백성이 치료를 받지 못하면 어찌 됨인고? 그러나 이 병, 우상 숭배하는 이 병, 이 심판에 있어서 부상을 당하는 이 병을 치료를 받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볼 것은 예레미야가 계속해서 딸 내 백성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딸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것입니다. 딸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딸이 배신하고 떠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을 때 하나님의 마음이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애가에서 동일하게 이런 마음을, 탄식하는 마음을 예레미야는 선포합니다. 예레미야 애가 2장 1절 말씀, 슬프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사 딸 시온을 구름으로 덮으셨는가? 이스라엘의 아름다움을 하늘.
I set your alarm for 2 p.m.
주여, 엄청난 영적 공격이 있습니다. 슬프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사 딸 시온을 구름으로 덮으셨는가? 이스라엘의 아름다움을 하늘에서 땅에 던지셨으며 그의 진노의 날에 그의 발판을 기억하지 아니하셨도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딸 시온을 구름으로 덮으셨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 아름다웠던 딸입니다. 그 기뻐하였던 딸인 것입니다. 그 아름다움을 하늘에서 땅에 던지셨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 아버지의 이 안타까운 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보고 많은 분들이 딸 바보라고 얘기합니다. 그 딸을 이뻐하고 사랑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저는 그래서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딸로 삼으시며 그렇게 이뻐하시고 사랑하시고 벌거벗었을 때부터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말씀하시면서 돌보셨던 그 하나님이셨는데 그 딸이 자라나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이제 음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품을 떠나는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 딸을 벌하시며 심판하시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마음을 받은 예레미야가 슬프게 탄식하는 것입니다. 슬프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사 딸 시온을 구름으로 덮으셨는가? 이스라엘의 아름다움을 하늘에서 땅에 던지셨으며 그의 진노의 날에 그의 발판을 기억하지 아니하셨도다. 예레미야 애가 4장 10절로 11절 말씀, 딸 내 백성이 멸망할 때에 자비로운 부녀들이 자기들의 손으로 자기들의 자녀들을 삶아 먹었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분을 내시며 그의 맹렬한 진노를 쏟으시며 시온의 불을 지르사 그 터를 사르셨도다. 그 고통 가운데 배고픔 가운데 자비로운 부녀들이 자기들의 손으로 자녀들을 삶아 먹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정말로 현실 가운데 가능할까? 인류사 가운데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북한 땅에서도 1997년 이후에 엄청난 기근이 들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어갈 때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소문이 많이 돌았던 것입니다. 북한 땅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방의 예루살렘으로 불렸던 이 평양이 신사참배로 얼룩지고 평양에서 장로교 총회를 열어서 거기에서 일제의 압력에 굴복하여서 신사참배했던 그 죄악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이제는 그 속에서 지금도 인간을 신으로 섬기는 우상숭배가 벌어지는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나온 그런 저주들이 그 땅에 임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딸 내 백성이 멸망할 때에 자비로운 부녀들이 자기들의 손으로 자기들의 자녀들을 삶아 먹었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분을 내시며 그의 맹렬한 진노를 쏟으시며 시온의 불을 지르사 그 터를 사르셨도다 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시 본말씀 22절로 돌아가면 길르앗에는 유향이 있지 아니한가? 그곳에는 의사가 있지 아니한가? 딸 내 백성이 치료를 받지 못하면 어찌 됨인고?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면 치료를 받을 길이 없습니다. 도대체 그들을 고칠 수 없는 것입니다. 딸 내 백성이 치료를 받지 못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엄정한 심판이 이 세대 가운데 있습니다. 이 시대 교회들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서는 치료를 받을 수 없습니다. 그것이 지금 병든 이 시대의 교회의 현실이며 이 땅의 현실인 것을 우리는 바라볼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무너질 정도로, 그렇게 아플 정도로 그렇게 심판의 역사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때 심판에서는 정말로 기회가 없습니다. 이제는 엄정한 하나님의 심판만이 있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세대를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교회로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이 세대에 우리를 부흥케 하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마지막 때의 그 부흥의 역사를 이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사 다시 한번 하나님의 백성들이, 딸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엎드려져 회개하는 놀라운 역사들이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탕자가 깨닫고 아버지 품 안으로 돌아오는 그런 일이 일어난 것처럼 마지막 때에 교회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부흥의 역사가, 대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받습니다. 딸로 여겼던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바라보며 오 하나님, 하나님을 위하여 이 부흥의 역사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백성들에게 기회를 주시고 다시 한번 그들의 눈을 열어주셔서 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뿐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바라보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 세계 가운데 죽어가는 백성들을 위하여, 그 교회들을 위하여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심판은 정해져 있습니다. 마지막 때의 심판은 오게 되는 것입니다. 더 이상 기회는 없습니다. 우리가 더욱더 간절하게 이제 하루하루가 그냥 지나갈 수 없습니다. 이제 점점점 시간이 없습니다.
이 땅을 위하여, 교회들을 위하여, 전 세계를 위하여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부흥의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이 마지막 추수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교회들은 부르짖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돌아오는 딸, 내 백성을 바라보며 기뻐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또는 이 새믿음 장로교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